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laughs> 지금 완전 신났어요. 제가 사랑하고 제가 좋아하는 <laughs> 금색깔로 클러치를 떠볼 건데요. 제가 사용할 실은 브라이트라는 실과 제가 사용할 바늘은 코바늘 삼 호 바늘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슬뜨기로 약 구십 개의 코를 잡아주었는데요. 이 클러치를 만드는 데 필요한 기초, 유튜브에서 오른쪽 위에 여기 가시면 기초는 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이제 원통으로 빙글빙글 떠서 올라갈 건데요. 이 실의 경우에 전깃줄같이 빳빳해요. 그렇기 때문에 knitting ring이 있으신 분들은 knitting ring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구십 개의 코를 잡아주시고요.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넣어주세요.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를 하는 건데요. 바닥을 뜨듯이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로 이렇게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를 하셔서 이 맨 끝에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끝까지 떠주셨나요? 자, 그럼 이제부터 원통으로 쓸 거기 때문에 돌아가야 되는데요. 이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넣은 곳 있잖아요. 이 짧은뜨기 넣은 곳에 한 코 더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 양쪽 끝에는 짧은뜨기가 두 개씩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 돌려서 돌려서 그 다음 코, 첫 번째 코, 그러니까 짧은뜨기가 어디에 들어갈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실이 반짝거리는데, 자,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이 두 개가 마지막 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제외한 세 번째 코 위에가 그 다음 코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되돌아갑니다. 다시 한 코에 한 번씩 되돌아가세요. 이렇게 한 코에 한 번씩 되돌아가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짧은뜨기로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와주셨으면요. 우리가 이제 이 맨 끝에 이렇게 끝까지 와, 와주셨으면 맨 끝에 하나 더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양쪽 끝에는 총 짧은뜨기가 두 개씩 들어가는 건데요. 지금 실이 좀 반짝반짝해서 잘 안 보여요. 자, 첫 번째 시작했던 해당하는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시작한 사슬뜨기가 하나 있고요. 그 옆에 짧은뜨기가 있어요. 사슬뜨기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 옆에 짧은뜨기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짧은뜨기에 바늘을 넣어서 가지고 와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겹 짧은뜨기 들어갈 건데요. 겹 짧은뜨기 혹은 이중 짧은뜨기라고도 해요. 시작하는 법. 이 겹 짧은뜨기는요, 빼뜨기 없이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시작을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해주셨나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짧은뜨기 코가 있는데요. 코가 아닌 코 아래. 우리 맨 처음에 아까 짧은뜨기, 전단에 짧은뜨기 했던 곳 있어요. 가운데 보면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있죠. 이 구멍 안에 짧은뜨기 해줍니다. 맨 처음에 했던 구멍이죠. 거기에 짧은뜨기. 그 옆에 코 다시 한번 원상태의 짧은뜨기. 본래 하는 짧은뜨기죠. 짧은뜨기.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 짧은뜨기 옆에, 이 옆에 코는 이 옆에 코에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아래에 맨 처음 사슬뜨기 코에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그 아래에 짧은뜨기. 자, 이렇게. 지금 이게 실이 가늘고 반짝거려서 잘 보이기 힘드실 거예요. 실이 얇고 반짝거려서 알아보기 힘드실까봐 제가 다른 실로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사슬뜨기를 이렇게 하신 후에 첫 번째 사슬뜨기에 짧은뜨기 떠주시고요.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떠주시고요. 이렇게 한 사슬뜨기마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를 뜨고 마지막 코에 한 번 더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넣어서 한 코에 짧은뜨기가 두 개가 들어가도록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 코죠. 여기는 방금 한 코니까 여기 모양대로 보시려면 하나, 짧은뜨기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세 개 바로 위에 있는 구멍으로 들어가 주신다고 생각하면 좀 편할 거예요. 다시 이렇게 거꾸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보시면 한 코에 하나씩 또 짧은뜨기를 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맨 처음에 시작했던 코, 시작했던 코에 아까 여기 맨 쪽 끝에 두 개를 넣었었죠? 시작했을 때 하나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끝날 때도 하나로 끝나면 시작할 때 하나, 끝날 때 하나 해서 총 두 개가 돼요. 두 개를 만들어 주신 후에 짧은뜨기 코 머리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가져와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가방의 바닥, 즉 바닥까지는 아니지만 밑에 틀이 만들어졌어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코에 원래 하던 대로 짧은뜨기를 떠주시고요. 짧은뜨기를 떠주신 후에 그 다음 짧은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가 들어간 코 아래쪽, 이 아래쪽 보면 아까 사슬뜨기 했던 그 구멍이 있어요. 그쵸? 이 사슬뜨기 구멍에 내려서 아래로 한번, 그 다음에 원래 짧은뜨기대로 위에서 한번, 다시 이 사슬뜨기 구간 아래로 한번, 다시 짧은뜨기에 위에서 한번, 위에서 짧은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뜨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짧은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 아래에 있는 이 사슬뜨기 구멍에 이렇게 한 코는 제대로 떠주시고요. 그 옆에 코는 그 옆에 코 아랫부분에 있는 사슬뜨기 구멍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아래를 할 차례인데 이 끝부분은 원래 코가 잘 보이지 않아요. 자, 아래 맨 끝에 사슬뜨기에 하나, 맨 끝에 사슬뜨기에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위에 하나, 위에 하나, 그 아래 이, 이 코가, 이 끝에 코가 조금 쏠려서 어느 코에 들어갔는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코에는 들어갔고요. 그 다음 코 아래에 있는 사슬뜨기 부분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떠주시고요. 이렇게 위에, 위아래, 위아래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또 아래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끝부분에 이제 빼뜨기 없어요. 그쵸? 빼뜨기 없이 위에서 한번. 자, 여기서 모양을 잘 봐야 돼요. 아까 전에 위아래 위아래 했던 거에 반대예요. 빼뜨기 없이 아래에 하나 넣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길게 길게 쭉 나와 있는 거 오른쪽 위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아래 아래 보시면 지금 아까 짧은뜨기 한 공간이 있어요. 아까 짧은뜨기 한 곳 공간, 동그란 공간에 들어가서 아래 다시 한번 위를 해줘야 되는데 위는 좀 길게 나온 실 오른쪽 이렇게 빼뜨기 없이 빙글빙글 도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짧은뜨기로 만드는 파우치 영상을 올려두었으니까 그 영상과 비교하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돼요. 단 짧은뜨기긴 같은 짧은뜨기지만 이거는 위아래 위아래 가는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틀리고 나머지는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천천히 여러 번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뜨실 때 이 끝부분에 두 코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고 뜨기 힘드실 거예요. 근데 최대한 이렇게 벌려가면서 모양을 잘 찾아서 이쁘게 떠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저는 클러치를 완성을 했습니다. 어떠, 어떠신가요? 와, 진짜 이쁘죠? 이게 지금 어, 뭐랄까, 영상에서는 약간 어, 샴페인 골드처럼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누런 황금빛이에요. 완전 반짝반짝해요. 이때 원하시는 높이만큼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겹 짧은뜨기가 작은 얇은 실로 뜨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그럼 마지막에는 뭘 해줘야 될까요? 맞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 빼뜨기 하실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사슬뜨기 없이 해주시면 돼요. 이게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는데 어디서부터 빼뜨기가 시작했는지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코에 이렇게 표시를 방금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빼뜨기 한 코에 표시핀을 표시해주세요. 이렇게 실이 가늘어서 안 들어간다. 으쌰. 이렇게 표시핀으로 시작 부분을 표시를 해주시면 빼뜨기를 얇지만 빼뜨기가 헷갈리지 않게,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빼뜨기가 없이 돌아왔기 때문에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표시를 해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빼뜨기를 계속해서 이제 옆으로 건너가 주시면 되겠죠? 이때 빼뜨기를 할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은요. 보통 빼뜨기를 할 때는 뜨는 힘과 조금 틀리게 많이 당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많이 당기면 튼튼하게 더 탄탄하게 되지만 가방의 입구가 살짝 오그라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해서 너무 심하게 당기지 않을 정도, 딱 예쁘게 가방의 모양이 틀이 잡힐 정도의 세기로만 이렇게 빼뜨기를 한 바퀴 빙그르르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는 표시한 곳까지 다 빼뜨기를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코까지 빼뜨기를 해준 후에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쭈루루룩 당겨주시면 딱 매듭이 생겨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 꼬랑지는 이 클러치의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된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정리했다 치고 저는 이제 동대문에 가서 안감을 넣어서 지퍼를 달아서 예쁘게 쓰도록 해야 되겠어요.